안녕하세요. <laughs> 저희 지금 수정궁으로 가고 있습니다. 수정궁에서 오늘 산타 세실리아 인터내셔널 페스티벌이라는 것을 한다고 해가지고 거기서 한국분께서 한국분 박정로 피아니스트님께서 이제 오늘 공연을 하신다 그래가지고 거기 보러 가고 있어요. 네, 수정궁으로 달려가는 길입니다. 조금 늦어가지고 마음이 급한데 빨리 가서 세이프하게 <laughs> 도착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주먹을 이렇게 보이게끔 올리세요.
네, 이따가 또 킬게요.
<laughs>
안녕. 네, 다행히 저희가 10분 남겨놓고 도착해가지고 이제 안으로 들어가려고 해요. 네, 여기 수정궁. 너무 아쉽게도 저희가 너무 늦게 와가지고 못 들어갔어요. <laughs> 자리가 다 찼다고 하네요. 지금 안에서 피아노 소리가 들리고 있어요. 진짜 <laughs> 진짜 공연 보고 싶었는데 아쉬워. 이게 무료 공연이었거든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아마 보러 와주신 것 같아요. 네, 공연 잘 하시고 가시기를. 네, 같은 <laughs> 한국분이 공연하신다 그래서 보러 온 건데 너무 아쉽습니다. 다음에 또 기회가 있으면 좋은 공연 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수정궁을 거닐고 있습니다. 오빠는 사진을 찍고 있고요. <laughs> 아, 약간 허탈하다. <laughs> 진짜 열심히 달려왔는데 조금 허탈합니다. 아, 우리의 잘못이겠죠? 아마 저의 잘못일 거예요. 제가 머리를 잘랐거든요. 머리를 자르고 이제 첫 외출이라 고데기도 하고 이것저것 막 하느라 <laughs> 머리가 마음에 안 들어서 이것저것 하느라 좀 늦었어요. 나의 This is my fault다. 이런 젠장. 네, 이곳은 수정궁에 있는 갤러리아 무니시팔 두 포르투라는 곳이고요. 지금 12월 9일부터 3월 10일까지 이제 전시하는 것들이 있었네요. 저희가 12월부터 너무 바빠가지고 못 와봤었는데 거의 마지막쯤에 <laughs> 이번 전시를 보게 되었습니다. 들어가서 한번 구경을 할게요. 이렇게 입구가 있어요. 이제 안에 들어왔고 안에는 이렇게 갤러리가 있고 밑에는 도서관이 있어요.
시립 갤러리.
그래서 네, 시립 갤러리에 들어왔습니다. 이제 전시를 한번 찬찬히 둘러볼게요.
이제 재밌게 전시 보고 저희는 집으로 가려고 합니다. 집에 가기 전에 이제 맛있는 거 먹으러 가려고 하거든요. 어떤 거를 먹을지는 아직 정하진 못했는데 우선 나가서 찾아보고 맛있게 먹고 집으로 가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문화생활도 기대해 주세요. 안녕! 아니, 이게 웬일입니까? 비가 와서 우비를 다 챙겨 입고 나가려고 하는데 비가 그쳤어요. 젠장. 햇빛이 짱짱하게 <laughs> 다시 떴습니다. 와, 오늘 진짜 하루 종일 비가 왔다가 그쳤다가 왔다가 그쳤다가 우비를 입고 있는 제 자신이 약간 한심하게 느껴질 정도예요. 이게 무슨 일인가?